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오늘은 8월 24일 월요일이고요. <laughs> 오늘부터 코로나 2단계 격상됐죠. 그래서 분위기가 겁나게 안 좋습니다. 집에 들어갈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어떻는지 상을 한번 보자 싶어서 나와서 지금 대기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시간은 7시 30분입니다. 그리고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죠. 내일부터 태풍 영향권인데 지금 엄청 고민이에요. 차라리 그냥 정지시키고 8월달은 그만 쉴까도 싶고요. 오늘 우선 해보고 정지는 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내일 되면 뭐 바람 때문에 뭐 되겠습니까? <laughs> 아, 참 여러모로 참 많이 힘드네요. 우선은 좀 대기하다가 콜 잡고 오겠습니다. 콜이 언제 뜰지는 모르겠네요. 좀 대기하다가 없으면 그만 집에 가고요. 콜이 잡히면 뭐 일하는 거고. 그럼 일단은 대기하다가 콜 잡고 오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뿅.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다들 출근 안 하더라고요. 저만 출근했어요 지금. <laughs> 에이, 그럼 콜 잡고 오겠습니다. 뿅. 네, 콜 잡았습니다. 네, 1시간 죽었고요. <laughs> 네, 상남동 벗어나려고 일부러 잡았어요. 네, 12,000원 사림동. 그런데 통화하니까 네, 5분에서 10분 정도 걸어오고 있다고, 그 정도 걸린다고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하네요. 아, 콜 없습니다. 그러고 9시까지 콜 안 잡히면 집에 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나온 김에 몇 콜은 하고 들어가야겠죠. 아, 우선은 네, 사림동 가서 오고요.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한 10분 정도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 네, 그리고 아까 동읍, 어디였지? 무슨 마을이었는데 검색해보니까 주남저수지 27,000원 잡았다가 고민을 했습니다. 한 1분 정도. 그런데 검색하고 하니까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야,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주남저수지 안에. 거기서 콜이 뜨면 괜찮아. 갈 걸 그랬나? 그 안에서도 콜이 뜨긴 할 건데, 뭐 아직 뭐 벌써 지나간 거 후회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럼 사림동 가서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아따, 욕 좀 할게요. <laughs> 띠방, 와, 차, 씨. 아, 에어컨이 안 돼, 에어컨이. 시동은 꺼지고, 미친 게 진짜. 와, 8분 정도 대기 타고요. 아, 빨리 오긴 했는데, 와, 일부러 좀 밟았어요. 더워서. 와, 딱 한장하는 줄 알았네, 더워서. 등에 땀이 촉촉하게 젖었습니다. 예. 힘들어, 힘들어. 야, 어떻게 타고 다니십니까? 그러니까. 창문 열고 다니면 시원한데요. <laughs> 할 말이 없네. 예.
<laughs> 네, 도착했고요. 와, 8시 50분입니다. 더워 더워 더워. 그럼 이동하기도 애매하고, 예, 근처에서 존버하면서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 와, 덥네요. 그럼 일단은 네, 두 번째 콜 잡고 오겠습니다. 뿅. 네, 호야입니다. 네, 50분 죽었고요. 50분. 와, 멋지네요, 멋져. 콜이 없어요. 와, 미치겠다. 아, 네, 그래서 그나마 이것도 2,000원 키워서 네, 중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근데 간간히 콜은 뜨긴 했었는데, 아, 김해 상계 한 30분 전에 떴어요. 얼마 대기 안 타고 23,000원에 떴었는데, 아, 그걸 잡았어야 돼. 항상 후회한다. 아, <laughs> 에이, 일단은 네, 중동 가서 오겠습니다. <laughs> 그럼 좀 이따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20분 걸렸고요. 어우, 아, 콜도 없는데 이거 잡아야겠죠? <laughs> 10분이면 가겠는데, 아, 근데 진짜 콜 없네요. 어우, 그래도 다행히 떨어지자 말자 봉림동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뒷길 타면 뭐 한 금방 도착하니까. 근데 이게 도계 이디야, 도계동 이디야가 어디지? 네, 우선은 네, 봉림동 가서 오겠습니다. 아유, 대기 안 타고 바로 가서 다행이네요. <laughs> 오늘 5골 채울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봉림동 가서 오겠습니다. 뿅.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아유, 이것 때문에 <laughs> 3시간에, 거진 3시간에서 3콜 했네. 1시간에 한 콜. 어허. 예, 시간이 10시 16분이고요. 2시간 더 하면 1시간에 한 콜 더 해도 5골 채우겠네요. <laughs> 나 참 미치겠다. 콜 진짜 없다. 어미. 이걸로 이거 판결 났습니다. 네, 내일부터 8월달은 쉬는 걸로. 에휴, 오늘만 열심히 하고, 이번 주는 네, 쉬어야겠어요. 안 그래도 뭐 태풍 온다니까 날아갈까 싶어서 안 되겠습니다. 우선은 봉림동 도착했고 여기서 이동 안 하고요. 이동하기도 귀찮다. 콜도 뭐 다른 데도 없는데 그냥 여기서 존버하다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뿅.
예, 집에 갈까 하다가, 예, 이거 뜨길래 부랴부랴 천천히 이동하면서 업단가 놀이 겸 오다가, 예, 용호동은 원래 용호동 가고 싶었어요. 용호동 갔다가 바로 퇴근하려고. 근데 용호동은 업단가 되기 전에 13,000원에 빠지고요. 네, 중동은 네, 1,000원 업단가 돼서 중동 가보겠습니다. 중동 떨어지면 아마도 콜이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콜이 아예 없네요. 그러면 도착해서 상황 보고 그냥 바로 아마 차로 복귀할 것 같은데 우선 중동 가서 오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laughs> 힘들다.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아우, 네 번째 콜 완료했고요. <laughs> 네, 19분 걸렸네요. 이야, 지금 경남에 총 콜수가 5개 있습니다. 5콜. <laughs> 이야, 참, 오늘 진짜 대단하네요. 콜도 없고. 이제 대기 없이 바로, 예, 중앙동까지 천천히 킥 타고 이동하면서, 예, 콜이 잡히면 콜 잡는 거고, 근데 왠지 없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아니야. 콜 뜰 분위기가 아닙니다. 그럼 우선은 일단은, 네, 차로 이동하면서 콜이 없으면 차에 복귀해서 영상 킬 거고요. 아니면 콜 잡고 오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네, 호야입니다. 예, 차에 도착했고요. 시간이 이제 12시가 다 됐습니다. 야, 7시 반쯤에 나와서 4시간, 아, 3시간 반, 4시간 반 했네요. 4시간 반. 오, 완전 빡세네요, 빡세. 대기한다고 몇 시간이 날렸는지 모르겠어요. 와, 그래서 오늘 총 4콜 탔고요. 예. 티 포함해서 5만원 되겠네요, 5만원. <laughs> 아, 시급 10,000원도 안 됩니다. 와, 빡세다, 빡세. 수수료 빼고 하면 남는 것도 없겠네요. 야, 그래서 이번 달은 오늘로 마지막, 예, 내일 정지시키고 9월 1일 날 오겠습니다. 안 그래도 태풍 때문에 일하기도 좀 힘들 것 같고, 안 그래도 또 코로나 때문에도 좀 신경 쓰이고요. 예, 본업에 지장 생기면 안 되잖아요. 혹시나. 예. 그래서 한동안은 저도 샷 한번 내리고, 예, 본업만 충실히, 예, 퇴근하고 집에 가서 발 닦고 계속 자야겠습니다. <laughs> 한 며칠 정도, 한 3일 정도 또 쉬다 보면, 몸이 근질근질한데, 보자. 목, 금, 토, 일. 예, 한 5일 정도 쉬고, 네, 다음 주 화요일 날 나오는 걸로 일주일 정도 쉬겠네요. 일주일 정도 쉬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그동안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 오겠습니다. 아, 이만 들어가 볼게요. 아, 오늘 많이 힘들었네요. <laughs> 대기 탄다고 진짜 진이 빠지네. 그럼 네, 소통을 조금 못해서 아쉬운데, 예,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뭐 톡으로도 소통하면 되니까. 그럼 다음 주 오겠습니다. 다들 몸 건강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전 먼저 들어가 볼게요. 뿅.